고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2월 28일 KB국민은행 뉴스입니다. 첫 소식 전해드립니다. 금융권 입사를 꿈꾸는 젊은이들에게 KB국민은행은 꿈의 직장이라고 불린다고 합니다. KB국민은행의 위상을 말해주는 대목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최근 한 취업정보 사이트에서 조사한 결과에서도 KB국민은행이 가장 입사하고 싶은 은행으로 선정됐다고 합니다. 김병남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KB국민은행이 구직자들이 꼽은 가장 입사하고 싶은 은행으로 선정됐습니다. 취업정보 사이트 인크루트가 금융권 구직자 577명을 대상으로 입사하고 싶은 은행을 조사한 결과 절반 이상인 52%가 KB국민은행을 선택해 2, 3위 은행과 큰 격차를 보이며 1위를 차지했습니다. 여성이 일하기 좋아 보이는 은행을 묻는 질문에도 KB국민은행이 24%의 응답을 얻으며 타 은행과는 많은 격차로 1위에 올랐습니다.
제가 만약 입사를 하게 된다면은 국민은행에 입사를 하고 싶습니다. 신한은행이나 타 은행에 비해서 국민은행이 직원에 대한 복지가 잘 돼 있어서.
믿음직한 그런 은행이란 이미지가 많이 있어요.
은행의 이미지는 광고의 영향이 큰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가장 인상 깊은 광고로 이승기와 김연아, 손연재 등 국민 자매를 앞세운 KB국민은행의 광고가 뽑혔습니다. 10년 뒤에 리딩뱅크를 묻는 질문에도 KB국민은행이 될 것이란 전망이 가장 많았습니다. 무려 응답자의 40%가 선택해 2위인 신한은행과는 2배 이상의 격차를 보였습니다.
타 은행에 비해서 국민은행이 락스타 지점이라든지 뭐 대학생 아이디어 공모전이라든지 20대들한테 다가가려고 많이 노력을 하기 때문에 이제 저희 20대들이 직장인이 되고 사회생활을 하면서도 이제 20대부터 사용을 해왔으니까 국민은행을 더 많이 사용할 거라고 생각하고 그래서 국민은행이 더 큰 은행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이번 조사에서 나타난 특징 중 하나는 젊은 구직자들이 임금보다는 근무 여건을 더 중요하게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선호은행을 꼽은 이유로 근무 여건과 복지가 가장 많았고 뒤를 이어 은행의 비전과 직장의 안정성, 임금 수준 순이었습니다. KBN 뉴스 김병남입니다.
KB국민은행이 고객문화 중심형 특화점포를 개점했습니다. KB국민은행은 지난 24일 국내외 유명 작가의 미술과 조각품을 감상할 수 있는 문화공간을 갖춘 고객문화 중심형 특화점포를 열었습니다. 고객문화 중심형 특화점포는 시간이 부족하거나 찾아가기가 불편해 문화생활을 자주 할 수 없는 고객을 위한 것으로 마치 미술관에 와 있는 느낌을 받으며 은행 업무를 볼 수 있도록 했습니다. 일반 영업점과 달리 창구를 없애고 대기용 공간을 소파로 대체했으며 번호 대기표 대신 스타벨을 설치해 소음을 제거하는 등 편안한 분위기에서 전문적인 상담을 받을 수 있도록 했습니다. 또한 대기 시간에 이용할 수 있도록 태블릿 PC와 노트북을 설치했으며 건물 로비에 설치된 미디어 월을 통해 세계적인 예술작품을 명화 미디어 영상으로 감상할 수 있습니다. KB국민은행이 금융감독원과 금융기업이 함께하는 아름다운 나눔 행사에 참여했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권혁세 금융감독원장과 박만희 한국구세군 사령관, 민병덕 은행장 등이 참석했으며 총 26개 금융기관이 모금한 6억 원의 기부금을 구세군에 전달했습니다. 아름다운 나눔 행사는 소외계층별로 필요한 물품을 의식주 중심으로 선정해 복지시설과 소외계층 가구에 전달하는 것으로 KB국민은행은 지난해에도 한국구세군과 함께 소외계층 지원 사업을 실시했습니다. KB국민은행이 KB녹색금융상품의 판매를 통해 조성한 5천만 원을 기부했습니다. KB국민은행은 지난 20일 KB그린그로스 대출과 KB와이즈그린 정기예금에서 적립한 기부금을 사단법인 로아스협회에 전달했습니다. 사단법인 로아스협회는 환경보존을 목적으로 하는 지정기부금 단체로 KB녹색금융상품 판매로 조성된 기금은 에너지 소외계층을 위한 태양광 시설 설치 후원을 위해 쓰일 예정입니다. 다사다난했던 한 해가 지나고 어느덧 2013년 새해를 앞두고 있습니다. 올 한해 KB국민은행은 고객 여러분께 어떤 기억으로 남았는지 궁금한데요. 해가 바뀌고 세월이 흘러도 언제나 KB국민은행은 고객 여러분의 곁에서 가장 가까운 금융 파트너가 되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며칠 남지 않은 2012년 마무리 잘 하시고요. 희망찬 새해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KB국민은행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